지금부터 내전 전쟁 책동 분쇄, 내란무리 징벌, 미군 철거, 반파쇼 반제 집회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 분투하며 지난 이십일 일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노동자를 위해 투쟁한 민중민주당 한성영 당원과 이십오 일 산화하신 권오헌 선생님의 투쟁 정신을 기리며 묵념의 시간 갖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담대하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 돌아. 깨어나서 외치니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제국주의 호전 세력의 한국전 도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란이 내전으로 넘어가고 있는 현재 미한, 미일한은 대북 침략 연습을 단계적으로 높여가며 전쟁 도발에 나서고 있으며, 더해 제국주의 호전 세력은 한국전을 통한 삼 차 세계대전 동아시아전을 필사적으로 일으키려 광분하고 있습니다.
죽기 직전인 내란 무리의 유일한 살길은 내전 곧 전쟁이며 내란 무리를 징벌해야 내란도 전쟁 위기도 진압할 수 있습니다. 안팎으로 조성된 최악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힘은 오직 우리 민중, 우리 민족에게 있으며 우리 민중, 민족의 힘으로 내전, 전쟁 책동을 분쇄하고 진정한 자주와 평화, 민중, 민주가 실현되는 새날을 앞당깁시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내각 총탄핵하고 거국 중립 내각 구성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소굴, 내전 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내란 무리 징벌하고 내전 책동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분쇄하자!
내란 배후 한국전 획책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첫 번째 발언으로 이정 미군 철수 투쟁본부 상임대표의 발언 듣겠습니다.
기가 기가 막힙니다. 윤석열 내란 대행정부가 하는 대미 꼬락서니가 뱃속 동맹의 개가 되고 있습니다. 소위 기획재정부 장관과 산자부 장관이라는 자들이 미국을 방문하여 쥐꼬리만한 관세 인하를 이유로 내세우며 대미 투자를 해주겠다고 슬레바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땅의 산업 기반을 송두리째 미국에 갖다 바치는 매국 행위입니다. 한국의 대미 투자는 오백억 달러를 상회하는 최정점을 찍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청년 실업은 더욱 늘어날 것이고 일자리와 기술 투자 등이 안개처럼 사라지는 안개 경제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즉 우리의 경제 기반마저 송두리째 빼앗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외교라고 하는 것입니까? 이제 반도체 산업, 조선 자동차 기술 등을 미국의 송두리째 갖다 바치는 꼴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조선업은 세계적으로 명망성이 뛰어난 우리의 기술입니다. 그 기술을 이제는 뺏어가려고 하고 있고 윤석열 내란 정권은 그것을 갖다 바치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조선업체 미국 투자에 쌍수를 들고 환영하고 있고 내란 정권 장관들을 식사 대접하듯이 하고 있습니다.
세계 굴지의 조선산업을 갖다 바치는 것은 이 땅의 경제는 안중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저히 협상으로 볼 수도 없고 대미굴종 헌납이라는데 방점을 찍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 굴종하는 것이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아니, 아니었습니다마는 내란, 내란 외교의 굴종은 그 도를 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하나만 쫓아냈지 다른 쫄개 무리들은 한 명도 쫓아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그 원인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덕수는 평택 험프리에 기어들어가서 굳건한 한미동맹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작전 통제권을 갖다 바치고도 자존심 없는 알랑방귀는 한덕수 자신을 미국이 밀어달라는 그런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미국에 보내는 그 구애는 차마 눈뜨고도 볼 수 없는 꼬락서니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한덕수는 선거를 관리해야 하고 심판해야 하는 살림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신식민지 체제지만은 살림을 책임 맡는 사람은 살림을 맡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경제는 우리 경제를 살려야 우리 동족들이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에 경제 하나만큼은 지역 정치로 나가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 그런데 그자가 지금 대통령 후보로 나서고 있겠다고, 나서겠다고 합니다. 살림을 팽개치고 외도하는 가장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오직 굴종밖에 없는, 굴종밖에 없는 내란 대행정부를 갈아엎어야 합니다. 내란 내각은 총사퇴하고 이상체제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특히 경제협상은 다음 정권으로 넘겨야 합니다. 이는 산업 일자리 주권을 지키고 모든 통상외교는 다음 정부에 넘겨야 우리의 경제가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민생 주권을 굳건히 지켜야 합니다. 이것은 미국의 통상횡포로부터 벗어나야 하는 것이 일 차 책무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대선 후보의 개꿈을 꾸고 있는 한덕수부터 몰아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내란 내각이 물러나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투쟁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싸웁시다. 투쟁!
네. 다음은 전국 세계노총 회원의 발언 듣겠습니다.
비정규직 차별 철폐를 요구하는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농성장을 경찰이 폭력을 휘두르며 철거하고 노동자들은 현재 정부 청사 앞에서 단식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고용보장을 요구하는 노동자들의 천막 농성장의 강제 철거로 노동자들이 부상을 당해 병원으로 이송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하청업체에서 이십삼 년을 일하고도 하청업체와 원청 간의 계약 해지로 순식간에 일자리를 잃은 수십 명의 노동자들의 요구에 용역깡패를 동원해서 정당한 투쟁을 막아서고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다고 하지만 전혀 바뀌지 않았고 사회 곳곳에서 파쇼 악법들과 기구들을 동원하여 이렇게 우리 노동자 민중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민중의 고통과 민중의 권리는 철저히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파쇼 반동 세력이 자신들의 이익을 취하고 전진하는 역사를 뒤로 돌리기 위해 벌이는 행태들을 우리는 여지껏 보고 겪어왔습니다. 아무도 다치거나 위험 사태가 없었고 계엄령은 칼하고 같다며 칼이 있어야 요리도 하고 살인 같은 범죄도 저지를 수 있는 것이라고 짓거리는 파쇼 반동숙의 윤석열과 그 무리에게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과 목숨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마땅히 해체되어야 할 국민의힘은 파렴치함의 도를 넘어 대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민중을 탄압하고 착취하며 그동안 얼마나 부당한 이익들을 취하며 호시, 호의호식했는지 그 권력을 놓지 못하는 것을 보면 역으로 이 땅 평범하고 선량한 노동자 민중이 얼마나 착취당하고 살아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국지전과 자작극으로 전쟁을 일으켜 계엄을 선포하며 장기 집권을 꿈꾼 윤석열 파쇼무리와 내란 세력을 청산하고 새로운 사회를 만드는 것은 지금 우리 모두에게 절체절명의 과제입니다. 내란무리들은 일 년 전부터 치밀하게 계엄을 준비했고 이제 죽게 생긴 상황에서 지금보다 더한 짓을 벌일 것입니다. 새로운 사회는 내란무리를 완전히 청산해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지키는 투쟁도, 그리고 처우를 개선하는 투쟁도, 안전한 일터에서 일할 수 있는 권리도 내란무리의 완전한 청산 없이는 보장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 민족과 민중의 힘을 믿고 새로운 사회를 우리가 직접 설계하고 만들어야 합니다. 내 사업장의 울타리를 넘어 자주와 평화, 민중민주주의의 새 세상을 앞당겨 나갑시다. 투쟁!
구호외치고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내란 내각 총탄핵하고 거국 중립 내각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구성하라!
다음은 민중민주당 반미반전특별위원회 위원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내란 내각은 선거 내각이 되어 대선 노름을 벌이고 있습니다. 한덕수 출마가 연일 회자되며 반명 빅텐트로 대선 정국의 주도권을 잡으려 안달하고 있지만 민심은 이미 내란 수괴 윤석열 파면으로 내란무리에 대한 정치적 심판을 내렸습니다. 윤석열 없는 윤석열 정부가 감히 국정운영을 한답시고 나서는 이 현실은 내란 내각의 해체, 국무위원 총탄핵을 제일 과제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란 내각, 총탄핵, 거국 중립 내각 구성은 단순한 정치적 구호가 아닌 내란 종식을 위한 가장 합리적인 해결책입니다. 민중의 힘을 믿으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반파쇼 반제 항쟁의 주역, 우리 민중을 믿고 과감하게 지금이라도 내란 내각을 해체하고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해야 합니다. 최근 우리는 수십 년 노동자의 생존을 위해 투쟁해온 한 노동자의 죽음을 일평생 자주통일을 위해 헌신적으로 투쟁해온 한 선생의 죽음을 맞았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많이 일하면서도 법과 제도에 보호를 받지 못하는 우리 노동자, 정규직, 비정규직 격차가 임금뿐 아니라 사회적 차별로 이어져 죄죄 삶을 강요받는 우리 노동자입니다. 그 노동자들 중에서도 장기 요양기관 노동자들의 권익 보장을 위해 투쟁해온 한선영 민중민주당 당원의 죽음은 우리 사회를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는 한 착취의 대상으로 전락한 노동자의 운명은 바꿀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속으로 시작된 분단의 세월을 자주와 화합의 세미래로 바꾸려 했던 권오헌 선생의 생을 통해 반파쇼 반제항쟁만이 우리 민중 민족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반노동, 반민중 파쇼 무리의 배후에 친미친일, 매국 호전 무리의 배후에 누가 있습니까? 한국 사회의 만악과 전쟁 위험은 외세로부터 시작됐습니다. 미제 침략 세력이 삼 차 세계대전의 불길을 동유럽에서 서아시아로 번지게 했고 동아시아로 옮기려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역대 최고의 기록을 갱신하며 확대 강화되고 있는 대조선 침략 연습들이 실시될 동안 전시계엄이 준비됐습니다. 파쇼 탄압이 극심해질수록 국지전 도발도 극렬해졌고 비전시계엄이 실패했어도 파쇼 내란무리는 내전에서 살 길을 찾고 있는 형국입니다. 제국주의 호전 세력이 한국전 동아시아 전후로 삼 차 세계대전을 본격화하려 날뛰는 한 내전과 국지전, 한국전 책동은 결코 중단되지 않을 것입니다. 내란 내각 총탄핵과 내란무리 징벌, 내전, 전쟁 책동 분쇄는 하나의 투쟁입니다. 내란무리를 조종하며 한국에 대한 지배권을 놓지 않으려 필사적인 미제 침략 세력을 이 땅에서 몰아내는 투쟁도 둘이 아닌 하나입니다. 반파쇼, 반제항쟁을 넘어 반파쇼, 반제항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친미파쇼, 내란무리를 모조리 청산하고 만악의 근원, 전쟁의 화근인 미제 침략 세력을 끝장낼 때 민중민주 새 세상이 열릴 것입니다. 먼저 간 우리 동지들의 못다 이룬 그 뜻을이여 오직 우리 민중, 민족만 보고 전진, 계속 전진할 것입니다. 머지않은 미래 우리 노동자 민중이 간절히 야망하는 민주민주 환수복지의 새 세상을 반드시 우리 손으로 건설할 것입니다. 투쟁하고 단결하여 투쟁합시다. 투쟁!
네. 다음은 성명 낭독입니다.
우리 민중, 민족의 힘으로 내란, 전쟁 책동 분쇄하자. 내전이 임박한 것인가? 대남 자작극 흉계인 블랙요원 테러설이 다시 대두됐다.
내란 반동 무리들은 일일구 폭동 이후 헌법재판관 살해 위협 및 헌재 폭파해고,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 총기 암살 협박, 사사 파면 당일 소요사태 시도 등 끊임없이 내전을 획책해오고 있다. 윤석열 신당 창당 소동을 벌이고 피선거권 없는 전광훈이 대선 출마를 선언하며 윤석열 복귀를 공개 망상하는 것도 한줌 내란 반동 무리들을 결집해 내전을 일으키려는 행심의 발로다. 내란 장당 국민의힘이 내란 명태균 특검법을 끝내 폐기시키며 반명 빅텐트로 대선 승리를 외쳐봤자 친윤 나락의 미래는 바꿀 수 없다. 내란 반동 무리들이 내전에서 유일한 살길을 찾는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다. 전쟁 전야다. 내란 무리는 충격적인 사건을 조작해 이 차 계엄 발포로 내전을 일으키려는 동시에 국지전 도발에 발악적이다. 내전이 터지면 국지전, 한국전도 터진다. 미한, 미일한 대조선 침략 연습을 단계적으로 높여가며 더 자주, 더 세게, 더 무리하게 전쟁 도발에 나서는 배경에 한국전으로 삼 차 세계대전, 동아시아전 책략을 관철하려는 제국주의 세력의 노림수가 있다. 최근 일본이 자위대 통합작전 사령부를 신설, 장차 자위대와 주일미군의 일체화를 추진하며 미국, 일본, 호주, 필리핀, 한국을 포함한 원시어터 구상을 공론화한 속셈도 마찬가지다. 내전 책동이자 한국전 책동인 만큼 내전 위기는 곧 전쟁 위기다. 겹사인 위기의 근원은 내란무리다. 반민주, 반민생, 내란 내각부터 촌 탄핵해야 한다. 한덕수는 이십사일 추경안 시정연설에서 정부와 국회가 긴밀하게 소통, 신뢰하며 협력할 때를 지껄였다. 권한대행의 정치적 지위를 악용해 대선 행보에 나서는가 하면 내란 공범 따위가 한미연합사를 찾아 한미동맹 강화를 떠들고 미한 관세, 방위비 협상까지 졸속 처리하고 있다. 한편 한덕수 내각이 대권 노름에 뛰어들며 내란을 연장하는 와중에도 명태균 게이트, 건진법사 게이트까지 윤석열 무리의 부정부패 비리가 연일 드러나고 있다. 한덕수를 최상목과 함께 가장 빠르게 탄핵하고 내란 내각을 당장 해체해야 한다.
내란 소굴, 부패 소굴이 아닌 거국 중립 내각을 신속하게 구성하는 길이 내란 종식의 정부다. 모든 위기를 종식하는 힘은 우리 민중, 민족에게 있다. 지난해 우리 민중은 반파쇼 항쟁으로 윤석열 파쇼 독재 통치를 끝장냈고 우리 민족은 제국주의 파쇼 무리의 전시계엄 책동을 분쇄했다. 오직 믿을 것은 우리 민중, 민족의 힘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내전이 국지전 코리아전으로 전환된 배후에 미제 침략 세력이 있다는 역사적 사실에서 교훈을 찾아야 한다. 달라진 것은 없다. 여전히 친미 파쇼 무리가 우리 민중의 생존과 발전의 최대 걸림돌이며 아직도 미제 침략 세력이 이 땅을 점령하고 있다. 항쟁의 겨울은 항쟁의 봄으로 이어지고 있다. 우리는 반파쇼 방제 항쟁으로 나아가 내전, 전쟁 책동을 분쇄하고 미제 침략 세력을 끝장내며 우리 민중, 민족의 진정한 자주와 평화, 민주가 실현되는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반미투쟁본부 반파쇼 민중행동 전국 세계노총 준.
지금 이 자리에는 비전향 장기수 안학선 선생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민중의 노래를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 즉각 구속하라!
내란 배후 미군 철거하라! 구호의 집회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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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내각 총탄핵하고 거국 중립 내각 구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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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토굴 내전 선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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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무리 징벌하고 내전 책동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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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배후 한국전 책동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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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으로 반파쇼 반제 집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